감동과 열정의 8월 석세스 아카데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했다라면 여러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결단을 해야 되는, 이걸 할 수밖에 없다. 진짜 내 주변의 모든 사람과 함께하면 누구보다도 빨리 갈 수 있어요.
지금 이 계절에 외부의 방패가 선 케어라면 내부의 엔진은 바로 헤모힘 샷입니다. 헤모힘 샷은 몸의 무너진 균형을 되찾고 기와 혈을 보강해주는 진정한 회복 솔루션입니다.
지금은 어딜 가든 자신 있게 외국 사람을 만나면 Do you know 애터미라고 합니다. 한국 사람을 만나면 애터미 do you 아세라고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외국 사람을 만나면, 한국 사람을 만나면. 참 쉽죠?
어서 모셔라 고향에 가자. 아득한 수로 말리 고향 산천 어딜런가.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한부모 가족 통합지원센터 설립 추가 지원을 위한 뜻깊은 기부금 3억 원을 한생명복지재단에 전달하겠습니다.
가족이 없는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그들을 살펴주시고 함께 마음을 나눠서 누군가의 가족이 되어 주십시오. 사랑은 나눌 때 더 커지는 걸 저는 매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기적이 시작될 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애터미 안에서 누구든 시스템 소득을 받아갈 수 있고요. 평범한 우리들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 한 가지, 여러분이 마음을 먹어야 돼요. 나도 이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다라고 마음을 먹으셔야 돼요. 아셨어요?
헤모힘 강사 과정과 헤모힘 두포 챌린지를 완주하면서 제가 꾸준히 먹고 직접 느낀 경험으로 전달하니 제 말에 힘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5월부터는 우리 동네 100만 갑을 시작하여서 두 달 동안 117명의 신규 회원도 등록하였고요. 소비자로 4년, 애터미를 알아보는 시간 2년, 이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제 일을 가지고 애터미와 만나서 훨씬 더 뜻깊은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일과 또 그동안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재능이 애터미를 만나서 정말 더 빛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 시나리오를 써내려가면서 제 인생을 설계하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재정의 자유와 진짜 행복한 미래를 선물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녀들이 그 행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보낼 수 있도록 명품 가문을 만들겠습니다.
성공하겠다는 생각을 머릿속에 꽉 채우면 성공하는 방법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뇌가 찾아준다고 합니다. 우리는 성공을 그리면 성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 시나리오를 생생하게 써내려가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큰 꿈을 가지고 목표를 갖고 열심히 하다 보면 늦더라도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저는 이 자리에서 제 다짐을 다시 발표하겠습니다. 2026년 12월 석세스아카데미 승급식에서는 뉴 로얄 마스터 유지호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인구가 2억 8천만이나 되기 때문에 앞으로 애터미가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Chairman Atomy, Mr. Park Han-ki.
여러분들이 반드시 부자로 만들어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있다고 그러면은 먼저 여러분들이 반드시 성공자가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손을 잡고 눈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십시오. Imperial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Kemudian katakan kepada mereka, aku akan membuatmu menjadi Imperial Master.
I will make you imperial, 이렇게 외치십시오. I will make you imperial.
I'll make you imperial.
Make imperial. Make imperial.
Imperial.
Make imperial.
Make imperial.
Make imperial.
Make imperial.